오늘은 아침부터 용산사로 구경을 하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게 용산사의 입구입니다. 청나라 때 여기 온 사람들이 위해서 지어진 절이라고 합니다. 입구로 이제 들어왔습니다. 아침부터 사람들이 굉장히 많죠. 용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구름도 많고 용도 많고 사람도 많고. 근데 되게 진짜 정교하고 뭔가 또 다른 한국이랑의 불교랑은 또 다른 뭔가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안으로 계속해서 들어가 볼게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기도도 하고 계시고 관광객들도 많이 보이십니다. 되게 진심으로 다들 소원을 비시는데 그것도 되게 신기했고, 어쨌든 여기 한번 오시면 한 번쯤 와볼 만한 가치 있는 곳인 것 같긴 합니다. 이제 용산사에서 구경을 하고 나왔습니다. 굉장히 많은 분들이 기도를 하고 계시고 관광객들도 되게 많이 보이시고 현지인들도 진짜 진심으로 염원을 담아서 기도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와, 역시 왜 용산사가 대만에서 이렇게 사랑을 받고 있는 절인지 직접 와 보니까 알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용산사가 더 이렇게 사랑을 받고 있는 거는 태평양 전쟁 때 그렇게 전쟁이 일어나도 이쪽만 멀쩡했고 유일하게 이 절만 이렇게 온전하게 관세음보살이 보존이 되고 해서 지금까지 이렇게 대만 현지인들에게 그리고 관광객들에게도 사랑을 받고 있는 네, 대표적인 곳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제 용산사 구경을 하고 또 주변에 보피랴오 거리라고 요 주변에 또 약간 인스타 감성으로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곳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쪽에 도보로 이동이 가능하다고 해서 그쪽으로 한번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이야, 이 앞에는 현지인들의 찐 맛집인 것 같습니다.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야, 거리로 들어왔습니다. 은근히 사람들이 많이 계시고 날씨가 좋아서 사진 찍기에 적합한 것 같습니다. 네, 여기는 보피랴오라는 거리입니다. 용산사에서 걸어서 오 분도 채 안 되는 거리에 있고, 여기는 약간 인스타 감성의 사진을 건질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현지인들도 되게 많이 오시고 관광객들은 물론 많이 오시고, 약간 인생샷 건질 수 있는, 약간 대만을 느낄 수 있는, 약간 한국으로 따지면 근현대 거리? 약간 그런 느낌이 나는 거리입니다. 대만을 잘 느낄 수 있는 약간 대만의 감성 스팟. 약간 여기는 사진 찍기에 되게 좋은 그런 장소입니다. 저기 뒤에 가시는 남성분 사진 작가의 느낌이 들어가지고 얼른 사진을 찍어달라고 요청을 하였습니다. 근데 여기가 좋은 점이 뭐냐면 군데군데 이렇게 건물 안에 들어가면 에어컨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상쾌하게 약간 쉬면서 사진도 찍고 하기에 제일 적합한 장소이지 않나. 오후 여섯 시까지 한다고 하니까 한번 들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조용한 대만을 조금 느껴보고 싶다 하시는 분은 용산사를 들렸다가 여기 보피랴오 거리를 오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저는 이제 여기서 구경도 하고 사진도 찍고 심원역으로 이제 가보려고 합니다. 여기서 걸어서 한 십오 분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천천히 걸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본의 신주쿠, 한국의 명동, 그리고 대만의 여기 시먼딩, 이렇게 큰 도시죠. 여기 다니면 한국 같기도 하고 진짜 일본 같기도 하고. 제 뒤로 보이시는 여기가 그 심원역의 메인 랜드마크죠. 사진 찍는 곳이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은 평일이라서 그런지 조금 한가한 느낌이라서 저도 사진을 찍었습니다.
시먼 약간 살짝 조금 외곽 쪽에 있는 어, 아메리칸 스트릿이라는 이렇게 그래피티가 이어져 있는 거리로 왔습니다. 여기는 그냥 뭐 특별한 건 없고 돌아다니다 보니까 그냥 골목골목 약간 이런 그래피티 감성이 조금 나는 그런 거리고, 밤에 오면은 살짝 위험할 수도 있어서 그냥 낮에 와서 이렇게 사진 찍기에 그냥 괜찮은 곳인 것 같습니다. 보면 여기 약간 이렇게 골목도 감성나는 술집도 있고, 그냥 돌아다니다 보니까 계속 이어지기도 이어지고 루트가 그렇게가 어렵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심심하니 쉬었다가 구경하면서 다니기 좋은 것 같습니다. 저녁에는 또 훠궈 무한리필을 가기로 해가지고 낮에 또 열심히 돌아다니면서 칼로리를 빼야 됩니다. 오, 여기 돈키돈키라고 돈키호테 같은 곳이 또 마침 있네요. 한번 들어가서 여기도 구경을 해보겠습니다. 이런 데는 눈에 보일 때 바로바로 가야지 나중에 와야지 하면은 못 찾거든요. 일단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에 들어왔습니다. 그냥 진짜 돈키호테 같은 느낌이 드네요. 대왕 탕후루 이천 원입니다. 이천 원. 그냥 여기저기 시간 때우기용으로 둘러보고 있습니다.
약간 여기는 그냥 진짜 일본의 돈키호테 같네요. 뭐 특별한 건 없고 그냥 일본의 그냥 과자 이런 것들 많이 팔아서 젤리 조금 샀습니다. 젤리. 생각보다는 살 게 없어서 그냥 젤리 같은 거 이제 그냥 조금 사서 갑니다. 근데 여기는 이제 일본 제품 좋아하는 대만 분들도 많이 계시고 뭐 특별히 대만의 물건이라기보다 일본의 돈키호테네요. 그냥 이제 계산하고 나가보겠습니다. 돈키에서 계산하고 나왔습니다. 젤리 조금 이것저것 해서 한 만 이천 원 나왔고 그냥 일본 제품이 많이 있는 돈키호테, 대만 돈키호테입니다. 그냥.